다둥이 아빠의 생존 창업 10월 23일 수요일 시간이 3시입니다. 예. 생존 창업이니까 또 생존을 위해서 이제 점심을 늦은 시간이죠. 지금 3시면 거의 지금 이제 자영업 하신 분들은 식사를 많이 하실 시간인데요. 저도 이렇게 오늘은 또 혼자서 근무하고 있어서 혼술 또 혼밥이 생각나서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점심 메뉴는 제가 직접 튀긴 돈가스하고 맥주 한 잔 오래간만에 한번 곁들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돈가스 준비했습니다. 사실 뭐 어제는 좀 그 평소 일상하고 좀 다른 호텔에 가서 제가 사회도 보고 행사도 진행을 하고, 저녁에는 또 호텔에서 나오는 스테이크, 할랄 푸드라고 하는 소고기 스테이크 고상하게 잘라서 먹었었는데, 가격이 굉장히 비싼 소고기 스테이크였는데 사실 그렇게 맛있진 않았습니다. 그냥 저는 그냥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입맛이 너무 저렴한가요? 예. 이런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김치찌개, 뭐 된장찌개, 엊그제 먹었던 생고기 비빔밥, 그게 맛있었는데, 호텔에서 나오는 소고기 스테이크는 그닥 그렇게 훌륭하지 않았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맥주도 한잔 하겠습니다. 오래간만에 맥주 테라. 오늘 뭐 술 하면서 어저께 주류 발주를 했었거든요. 주류 발주해서 이제 술을 좀 시켜서 이제 저희 쪽 그 주류를 납품해주는 우리 배송 기사님하고 음료수 한 잔 건네드리면서 이런저런 또 이야기들, 또 돌아가는 뭐 이야기들, 뭐 상황들 이야기했었는데, 주류를 납품해주고 있으니까 누구보다도 이 자영업의 현실들, 특히나 주점이나 술집의 상황들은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. 자, 결론은 회사 매출 자체가 한 30% 정도 작년 대비했을 때보다 줄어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. 예, 그만큼 술을 이렇게 많이 시키는 양도 줄어들었고 술을 시키는 빈도도 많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. 우리 소주, 맥주, 기타 뭐 여러 가지 술을 다 취급하는 그런 회사인데요. 이쪽 광산구 쪽 저희 쪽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. 말 중에서 깜짝 놀랐던 게, 그래도 저희 상권 내에서는 가장 핫하고 잘 나가는 뭐 A 프랜차이즈 주점이 있어요. 굉장히 뭐 항상 보면 사람들 많고, 뭐 불경기다 어렵다고 해도 그 집에는 뭐 바글바글 뭐 늦은 시간까지 막 이렇게 하는 그런 주점인데, 이쪽에서는 잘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적으로 전체 이렇게 광주 지역 전체 통계를 놓고 봤더니 가장 열악하고 판매가 가장 낮은, 그런 이야기를 해 주시더라고요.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아, 이렇게 술이 이렇게 판매량도 많이 줄어들고 술 먹는 문화 자체도 이렇게 줄어들었지 않느냐, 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그럼 술 이야기는 조금 나중에 하고, 요즘 무릎 이게 술이 이게 테라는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잘 나간다고 합니다. 이 술 이게, 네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오늘 점심 영업은 혼자서 오늘 수요일 근무했습니다. 원래 수요일은 대학가에서 공강이라 학생들이 많지 않고요. 이번 주는 그 시험 기간, 중간고사 기간이어서 이제 특히 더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. 조금 이제 한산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평소보다는 좀 많이 오셨어요. 오늘은 학생분보다는 직장인들, 또 일반인 손님들이 더 이렇게 많이 오셔서 예, 그래서 오늘 적당히 바쁘게, 예, 그렇게 시간을 보내서 나름대로 뿌듯한 시간을 보냈습니다. 요거 한잔 하겠습니다. 오, 김 좀. 술을 되게 오랜만에 먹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동안 좀 머리 좀 아파가지고 술 생각이 전혀 안 났었는데 조금 건강이 좀 돌아왔나 싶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요거 테란데 카스 컵에다 마시는데요. 같이 한번 하실까요? 확 그냥 막 그냥. 갈증이 해소됩니다. 자, 그럼 오늘 제가 준비했던 점심으로 돈가스, 예, 준비했습니다. 등심 돈가스. 예. 제가 돈가스를 직접 다 이렇게 해서 한 건 아니고요. 예, 식자재 마트에서 사왔던 걸 그냥 튀겨서 바로 꺼내서 가져왔습니다. 지금 따뜻따뜻, 예, 노릇노릇, 예, 지금 이렇게 했는데 하나 한번 잘라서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안주 겸 식사 겸. 예. 아, 네, 맛있겠죠? 예. 오, 이게 먹음직하게 보이네요, 이렇게. 맛있습니다. 네, 혼자만의 여유 있는 시간들. 지금 시간이 제일 한가합니다. 3시부터 5시까지는 이제 외식업, 자영업 어디든 마찬가지겠지만 가장 좀 여유가 있는 시간들. 네, 그때 이때 저녁 준비를 빨리 끝났지만 저녁을 위해서 좀 재충전하고 좀 쉬는 시간을, 예, 갖는 분도 많으시고요. 영업을 하시는 분단은 요즘 들어서는 이제 브레이크 타임을 두고, 예, 대부분 그 시간을 조금 활용하시고 좀 쉬기도 하시고, 그러기도 합니다. 예, 혼자만의 점심. 자, 또 하나 더 먹어보겠습니다. 이번에 케첩 좀 찍어서, 예, 케첩도 같이 찍어가지고, 야, 이거 그냥, 예, 아, 근데 사실 시장이 반찬이라 배고프면 뭐든지 다 맛있잖아요. 예. 맛있습니다. 근데 집에 어머님과 주셨던 이 고구마 많이 주셔서 오늘 고구마 또 다 썰어서 이 손님들 다 테이블마다 돌면서 따뜻따뜻할 때 바로 이렇게 해서 하나씩 드렸더니 좋아하시더라고요. 예. 이게 또 베풀고 또 나눈다는 게 그런 의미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예. 하나 주면은 손님도 좋지만 저도 마음도 좋은 것 같습니다. 한 잔 더 먹어보겠습니다. 소리 들리시죠? 안 들린가? 거품. 자, 이번에는 토마토 소스에 찍어서 케첩. 바삭바삭 튀기니까 맛있어요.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. 네. 튀김은 사실은 뭘 튀겨도 다 맛있는데 이렇게 감자, 고구마를 튀겨도 맛있고 돈가스를 이렇게 튀겨서 이렇게 먹어도 맛있습니다. 조금 이제 느껴지려고 하니까 이제 볶음 김치도. 저녁 때는 이렇게 점심 때 시간이 있을 때 밥을 먹어줘야지 저녁 때 또 갑자기 바빠지면 밥을 못 먹는, 예. 너무 좀 시장할 수 있어서 배고픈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점심 때 식사를 챙겨 먹습니다. 밥도. 여러분은 지금 먹방 유튜버, 예. <laughs> 먹방 유튜버를 보고 계십니다.
요즘 이게 하이트 진로에서 어제 기사님이 하신 말씀이 진로에서 나오는 소주 새로운 신제품이 나왔다 하더라고요. 진로 소주. 그것도 요즘은 좀 핫하다고 그것도 한번 뛰어서 한번 판매를 해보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다음번에 주문할 때는 진로 소주도 한번 시켜볼 생각입니다. <clears throat> 네. 자. 이렇게 제 먹었던 이제 슬슬 좀 오, 벌써 시간이 10분이 지났네요. 와, 시간 빠르다. 시간 진짜 빨리 갔네요. 벌써 10분이 훌쩍 지났습니다. 자, 이렇게 술집에 대한 이야기, 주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술 문화 자체가 조금 달라진 것 같습니다. 뭐 정책적인 것들, 법적인, 제도적인 것들도 최근 들어서 뭐 윤창호법, 음주단속에 대한 사회적 경각심, 그런 것들이 강화되면서 음주 문화들이 굉장히 좀 바꿔지기 시작했죠. 예, 그러면서 술 먹는 분위기 자체가 이렇게 많이 줄어들고 주 52시간 근무제가 확산되면서 이제 저녁 있는 삶이라고 그러잖아요. 예, 그래서 일찍 퇴근해서 또 가족과 함께 또 보내는 이제 그런 문화들도 확산이 되고 있는 것 같고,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밖에 나와서 이 술을 먹거나 좀 즐기는 그런 수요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줄어드는 그런 트렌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이제 그런 영향들, 여파들이 주류 회사들의 매출 감소로도 이어지고 있고, 또 주점이라든가 술을 전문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포차, 또 스몰 비어 집은 좀 매출 자체가 줄어드는 그런 영향들, 그런 상황들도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제도 주류를 발송을 했는데 기사님이 좀 적나라하게 또 말씀해 주셔서 제가 직접 술집을 운영하는 건 아니지만 저도 닭갈비를 팔면서 또 술을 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얼추 이렇게 눈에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실제로 대학가에 있지만 대학생들도 술 먹는 것 자체가 저희 대학 다닐 때하고는 굉장히 많이 달라졌다. 술 먹고 이렇게 막 이렇게 즐기는 문화들은 지금은 거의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시대의 흐름들, 변화들, 그런 것들을 이제 술을 먹으면서 또 좀 느낄 수가 있었던 이야기들 여러분들께 잠깐 전해드리고요. 양배추 배추값, 가을 태풍들이 많았었잖아요. 실질적으로 이게 미치고 있습니다. 가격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. 보통 양배추 제가 되게 많이 쓰는데, 양배추 보통 5,000원, 6,000원, 한 망, 세 개들이 한 망에 한 6,000원 그 정도 수준에서 결정이 되는데 가격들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. 지금 8,000원, 10,000원 그렇게 가까이 올라가고 있는데, 이 태풍 때문에 이렇게 잎채소, 배추라든가 쌈채소 이런 것들이 출하량이 많이 좀 줄어들어서 이 시장에서 미치는 이제 경제 가격들이 많이 좀 올라간 그런 물가를 좀 체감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있습니다. 자, 10월 23일 수요일입니다. 저는 점심 영업을 마치고 점심으로 돈가스 그리고 또 맥주를 한잔 하면서 여러분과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배도 좀 차고 좀 마무리 이제 또 이렇게 좀 남았으니까 또 버리면 아깝잖아요. 마저 이제 천천히 이렇게 먹고 또 좀 쉬었다가 저녁 때는 또 열심히 또 혼자서 열심히 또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러분도 남은 오후 활기차고 힘차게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.